경기도 양주에서 친구를 만나러 가던 여중생 2명이 미군 장갑차에 깔려서 숨졌습니다. 이재훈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반쯤 경기도 양주군 광적면 효촌리 56번 지방국도.
여기서 애들을 확인을 하겠다. 내가. 탱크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 마을에 사는 중학교 1학년 신효순 양과 신미선 양은 생일을 맞은 친구 집에 가던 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이때 갑자기 등 뒤에서 미군 장갑차가 이들을 덮쳤습니다.
미군이 여기서 막 이러고 뛰니까 그 집에 사람이 저 미군이 왜 이렇게 뛰나 그러고 내려다 봤대요. 내려다 보니까 애들이 두 명이 넘어졌더라 이거야.
미군 장갑차는 맞은편에서 오던 또 다른 장갑차를 피하기 위해 갓길 쪽으로 바짝 붙여 운행하다 사고를 냈습니다. 허망하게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들은 할 말을 잊었습니다.
심정은 말도 못하는 거죠.
주민들은 등하교하는 학생들은 이런 위험에 항상 노출돼 있었다고 말합니다.
탱크가 두 대가 딱 지나가면요. 지금 애들이 다닐 공간이 없어요. 저쪽에는 또랑이고 뭐 어디 뭐 피할 공간도 없다 보니까 오늘 이런.
사고가 나자 주한 미8군 사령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유가족들에게 조의를 표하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훈입니다.